여기 한국인을 못마땅하게 생각하던 냉철한 프랑스 종군 기자가 있습니다. 그런 그가 20년간 쌓아온 고정관념을 뒤흔들어 버린 하나의 사건이 있었다고 말하는데요. 그 사건 이후로 지난 모든 과거를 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바로 한국의 우수함을 가슴 깊이 인정하고 이를 본받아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는데요. 과연 어떤 사연이 있었는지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실베르 드 라본이고 20년 동안 뉴스 기자로 일하고 있었어요. 전 세계의 뉴스를 전하는 프랑스의 큰 뉴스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죠. 저는 침착하고 사실만을 중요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건물이 무너지거나 홍수가 발생하면 저는 공책을 들고 똑바로 서서 제가 보는 것을 정확히 기록하고 있었어요. 눈물도 없고 큰 감정도 없이 그저 진실만을 담았죠. 직업 때문에 많은 나라를 여행하고 있었어요. 머리 위로 총알이 날아다니는 전쟁 지역을 걸었고 허리케인이 마을 전체를 파괴한 후 비를 맞으며 서 있었죠. 세계 지도자들과 어려운 시간을 겪고 있는 평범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상사는 제가 상황이 미쳐갈 때 가장 침착함을 유지하는 최고의 사람이라고 말하곤 했어요. 하지만 절대 가고 싶지 않은 곳이 한 군데 있었어요. 바로 한국이었죠. 그냥 생각만 해도 얼굴을 찌푸리게 됐어요. 왜냐고요? 저는 항상 한국 사람들이 감정을 너무 많이 표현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TV 프로그램에서 너무 쉽게 울고 너무 크게 웃고 너무 많이 미안하다고 말했죠. 진지한 뉴스 기자로서 저는 그런 곳에서는 일을 제대로 할 수 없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상사가 한국에 가달라고 부탁할 때마다 저는 항상 거절할 이유를 찾았어요. 제 사무실은 파리의 높은 건물에 자리 잡고 있었어요. 벽에는 지도와 제가 쓴 뉴스 기사들이 붙어 있었고 두려움 없이 위험한 곳에서 보도한 공로로 받은 상들이 책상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동료들은 제가 항상 프로페셔널하게 행동하기 때문에 저를 존중하고 있었어요. 비오는 어느 날 아침 상사가 저를 사무실로 불렀습니다. 유리벽을 통해 흐린 하늘 아래 회색빛으로 흐르는 센 강이 보이고 있었어요. 제가 들어서자 그녀는 미소를 지었지만 뭔가 원하는 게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실베르, 새 일거리가 있어요. 그녀가 반짝이는 책상 위로 폴더를 밀며 말하고 있었어요. 폴더를 열자 위장이 조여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지진 피해 사진들, 무너진 건물에서 사람들을 구조하는 구조대원들, 그리고 모서리에는 한국 구조팀 대원들의 모습이 있었어요. 한국이 아니에요. 제 표정이 바뀌는 것을 보고 상사가 재빨리 말했습니다. 이탈리아 로마 근처예요. 그들은 지진에 관한 뉴스 보도를 여러 언어로 녹화하고 있어요. 당신이 가서 구조팀들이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 보도해주세요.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에 집중하겠습니다. 구조된 사람들의 숫자, 사용된 장비, 피해자에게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 등이요. 상사는 긴 순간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냥 당신이 가장 잘하는 일을 하세요. 당신이 보는 진실을 말하는 거죠. 그날 밤 조용한 아파트에서 여행 가방을 싸고 있었어요.
딸 엘로디가 좋은 여행이 되길 바란다며 전화했습니다. 그녀는 대학에서 공부하며 이제 자기만의 아파트에서 살고 있었어요. 인정하기 싫지만 그녀가 많이 그립습니다. 조심해요, 아빠, 그녀가 말했어요. 그리고 열린 마음을 가져보세요. 저는 웃었습니다. 난 항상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어. 모든 면에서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녀가 부드럽게 말했어요. 다음 날 아침 비행기가 구름 속으로 올라가는 동안 저는 다시 폴더를 읽고 있었습니다. 제 일은 간단해 보였어요. 녹음 스튜디오에 가서 그들이 어떻게 다양한 언어로 뉴스를 만드는지 지켜보고 서로 다른 나라에서 온 구조팀들이 어떻게 함께 일하는지 글을 쓰는 것이었죠. 이 평범한 임무가 제가 알고 있던 모든 것을 바꿀 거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한국어로 된 몇 마디 간단한 말이 기자로서 또 한 사람으로서 제 자신에 대해 의문을 품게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때로는 가장 큰 여정이 가장 작은 발걸음으로 시작되기도 합니다. 제 여정은 로마행 비행기표와 무릎 위에 놓인 지진 사진 폴더로 시작되고 있었어요. 환한 아침에 로마에 도착했어요. 공기 속에는 커피와 자동차 배기가스 냄새가 섞여 있었습니다. 택시 기사는 파리에 사는 자기 사촌에 대해 내내 이야기하고 있었지만 저는 제 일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요. 녹음 스튜디오는 도시 외곽에 있는 유리와 철로 만든 새 건물 안에 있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모든 것이 깨끗하고 현대적이었어요. 사람들은 커피컵과 서류를 들고 빠르게 걸어 다니고 있었죠. 벽에 걸린 화면들은 전 세계 뉴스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방해되지 않으면서 모든 것을 지켜볼 수 있는 구석에 공책과 녹음기를 설치했어요. 스튜디오 매니저가 저를 안내해 주었습니다. 각 방에는 마이크와 화면이 있어서 사람들이 다양한 언어로 뉴스를 녹음하고 있었어요. 프랑스어, 영어, 스페인어, 아랍어, 일본어, 그리고 한국어도 있었죠. 오늘은 지진 구조 뉴스를 작업하고 있어요. 매니저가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특히 비상시에 자신의 언어로 뉴스를 들을 필요가 있거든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것을 적었어요. 사실들, 그저 사실들만 기록하고 있었죠. 그때 제 공책에서 고개를 들게 만드는 소리가 들렸어요. 한 녹음실에서 깊고 차분한 목소리로 한국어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화면에는 노란 헬멧을 쓴 한국인 구조대원이 부서진 콘크리트 옆에 무릎을 꿇고 있었어요. 그는 무너진 벽 아래 갇힌 누군가에게 말을 걸고 있었습니다. 매니저가 제가 보고 있는 것을 알아챘어요. 어제 촬영한 거예요. 한국팀이 이틀 만에 어린 소녀를 살아있는 채로 발견했어요. 놀라운 일이죠. 부스 안의 여성이 한국인 남성이 말한 내용을 번역하고 있었습니다. 괜찮아, 모든 게 잘 될 거야. 포기하지 않을게. 그의 목소리에서 뭔가가 제 관심을 끌었어요. 크거나 과시적이지 않았습니다. 마치 당신이 두려울 때 손을 잡아주는 것처럼 안정적이고 따뜻했어요. 한국인에게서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모습이었죠. 다시 틀어줄 수 있을까요? 제가 물었습니다.
매니저가 음향 담당자에게 고개를 끄덕이자 그가 몇 개의 버튼을 눌렀어요. 다시 한국인 구조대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눈을 감고 그저 듣기만 했어요. 단어들은 저에게 낯설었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은 분명했습니다. 힘, 배려, 약속. 저는 공책에 적었어요. 한국인 구조대원. 전문적인 어조지만 따뜻함. 예상과 달리 과도하게 감정적이지 않음. 점심시간에 저는 스튜디오 근처의 작은 카페로 걸어갔습니다. 벽은 노란색으로 칠해져 있었고 테이블은 작고 둥근 모양이었어요. 신선한 빵과 커피 향기가 공기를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저는 샌드위치와 커피를 주문하고 창가에 앉아 메모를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옆 테이블에 있던 사람들이 녹음 세션에 대해 영어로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명은 스튜디오에 있었던 런던 출신의 언어 교수로 알아볼 수 있었어요. 한국팀의 의사소통 방식은 정말 주목할 만했어요. 교수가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피해자들에게 말하는 방식은 전문적인 거리감과 개인적인 연결을 결합했죠. 저는 더 집중해서 듣고 있었어요. 이건 제가 한국인들에 대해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달랐습니다. 새로운 사람이 그들의 테이블에 합류했어요. 곱슬거리는 갈색 머리와 따뜻한 눈을 가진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서류가 가득 든 폴더를 들고 있었어요. 한국 구조팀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들은 것 같은데요? 그녀가 물었습니다. 그녀의 영어에는 제가 알아채지 못한 음악적인 억양이 실려 있었어요. 교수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에셀린. 네, 우리는 방금 그들의 의사소통 방식에 대해 논의하고 있었어요. 여성이 자리에 앉았어요. 저는 에셀린 하키만이에요. 튀르키예 통역사죠. 한국어를 포함한 여러 언어 그룹과 일하고 있어요. 저는 샌드위치에 집중하려고 했지만 그들의 대화가 계속 제 관심을 끌고 있었습니다. 튀르키예와 한국 문화는 흥미로운 유사점이 있어요. 에셀린이 말했습니다. 둘 다 가족을 깊이 소중히 여기죠. 둘 다 언어를 통해 존중을 표현해요. 두 문화 모두 전문적이면서도 배려를 보여주는 방법을 이해하고 있어요. 그녀는 폴더에서 사진들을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한국과 튀르키예의 가족 식사 사진들, 결혼식 축하 장면들, 명절 모임들이었습니다. 두 문화에서 식탁이 어떻게 차려지는지 보세요. 그녀가 말했어요. 모두가 함께 나누는 작은 접시들이 많아요. 가장 나이 많은 사람이 먼저 대접받죠. 이건 단순한 음식 관습이 아니라 우리가 공동체를 바라보는 방식의 표현이에요. 저는 사진을 더 잘 보기 위해 제 의자를 살짝 가까이 옮기고 있었어요. 바로 그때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빠? 정말 아빠 맞아요? 고개를 들어보니 놀라움과 기쁨이 섞인 표정의 딸 엘로디가 서 있었어요. 그녀는 대학 스웨터를 입고 책을 들고 있었습니다. 엘로디, 로마에서 뭐하고 있니? 저는 일어나서 그녀를 안아주었어요. 이번 학기에 여기서 공부하고 있잖아요. 기억 안 나요? 이메일로 말했었는데. 그녀는 제가 중요한 것을 잊어버렸다는 의미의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제가 대답하기도 전에 그녀는 다른 테이블을 향해 돌아서서 제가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했어요. 한국어였습니다. 완벽한 한국어였어요. 에셀린은 환하게 미소 지으며 한국어로 대답했습니다. 그들은 제가 입을 벌린 채 서 있는 동안 서로 대화를 주고받고 있었어요. 너 한국어를 할 줄 알아? 마침내 제가 엘로디에게 물었습니다. 그녀는 미소를 지었어요. 2년 동안 배우고 있었어요. 수업을 듣고 있었거든요. 그녀는 프랑스어로 바꿔 말했습니다. 이것도 아빠한테 말했었는데요. 아빠는 그저 재미있는 취미라고 하셨잖아요. 이제 기억이 났어요. 제가 제대로 듣지 않았던 스쳐가는 말이었죠. 함께 하세요. 에셀린이 자리를 만들기 위해 의자를 옮기며 말했습니다. 따님의 발음이 아주 훌륭해요. 저는 여전히 공책을 손에 든 채로 앉았어요. 제가 보도하러 왔던 사실들은 이제 멀게 느껴졌습니다. 제 앞에는 제가 무시했던 언어를 말하는 딸이 있었고 제가 보려고 애쓰지 않았던 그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날 오후 카페에서 제 세계에서 뭔가가 바뀌었습니다. 마치 제가 그 존재도 몰랐던 문이 열리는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저녁 엘로디는 제가 한국 식당에서 저녁 식사를 함께 하자고 고집했어요. 저는 변명을 늘어놓고 있었죠. 할 일이 있다고요. 보고서를 준비해야 한다고요. 하지만 그녀의 눈빛에서 이것이 그녀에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기에 결국 동의했습니다. 식당은 조용한 거리에 자리 잡은 작고 따뜻한 곳이었어요. 천장에는 종이 등불이 걸려 있어서 모든 것에 부드러운 빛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들어서자마자 환상적인 냄새가 코를 가득 채웠어요. 마늘과 생강 그리고 제가 이름을 알지 못하는 향신료들이었죠. 에셀린은 이미 와 있었고 여러 사람들과 함께 큰 원형 테이블에 앉아 있었어요. 우리가 다가가자 모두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저는 마치 시험 준비를 하지 않은 학생처럼 이상하게 긴장되고 있었어요. 아빠, 이분들은 대학교 한국문화동아리에서 만난 제 친구들이에요. 엘로디가 말했습니다. 그녀가 모두를 소개했지만 저는 그들의 이름을 기억하는데 애를 먹고 있었어요. 튀르키예, 이탈리아, 프랑스에서 온 학생들이 있었고 모두 한국어나 한국 문화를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작은 빈 그릇들이 놓여있는 테이블에 앉았어요. 곧 서버들이 수십 개의 작은 접시에 담긴 다채로운 음식들을 가져왔습니다. 몇몇은 익숙해 보였지만 다른 것들은 완전히 새로운 음식들이었어요. 이건 반찬이라고 해요. 엘로디가 작은 접시들을 가리키며 설명했습니다. 한국 식사는 항상 모두가 함께 나누는 작은 반찬들이 많이 있어요. 에셀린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튀르키예 식사와 똑같네요.
여러 요리를 나누는 것은 혈연관계가 아니더라도 사람들을 가족처럼 하나로 모아주죠. 저는 모두가 어떻게 젓가락을 사용해 각 요리에서 조금씩 가져가는지 지켜보고 있었어요. 아무도 너무 많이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다른 사람들이 충분히 먹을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었죠. 서로를 대접하는 방식에는 배려가 담겨 있었어요. 자신의 그릇보다 다른 사람들의 그릇에 먼저 음식을 담아주고 있었습니다. 이거 드셔보세요, 아빠. 엘로디가 제 그릇에 무언가를 담았어요. 빨간 국물에 부드러운 흰 네모가 떠있는 국이었습니다. 순두부찌개예요, 그녀가 말했어요. 아직 보글보글 끓는 상태로 내놓는 것은 먹는 사람에 대한 배려를 보여주는 거예요. 한 숟가락 먹어봤어요. 맛이 풍부하고 복합적이었습니다. 맵지만 너무 맵지는 않았어요. 저는 한국 음식을 좋아하지 않을 거라고 늘 생각해서 이전에는 시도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우리가 식사하는 동안 엘로디는 다른 사람들과 점점 더 많은 한국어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녀가 한국어를 말할 때 표정이 어떻게 변하는지 지켜보았습니다. 그녀는 프랑스어를 말할 때보다 더 행복해 보였고 자신감 있어 보였으며 어쩐지 더 자신다워 보였어요. 언제부터 한국에 그렇게 관심을 갖게 된 거니? 다른 사람들이 바쁘게 대화하는 동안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영화 수업에서 본 한국 영화로 시작됐어요. 자막을 통해서도 감정이 너무 진짜처럼 느껴졌어요. 배우들이 우리가 유럽에서 가끔 그러는 것처럼 감정을 숨기지 않았어요. 슬플 때는 그걸 보여주고 행복할 때는 얼굴 전체로 그걸 표현했죠. 그게 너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왔니? 저는 놀라며 물었어요. 솔직하게 느껴졌어요. 그녀가 간단히 대답했습니다. 마치 그들이 자신의 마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처럼요. 그녀의 말이 저를 불편하게 했어요. 제가 딸에게 감정을 숨기라고 가르쳤던 걸까요? 사실보다 감정을 중요시하지 않는 제 태도가 그녀에게도 영향을 미쳤을까요? 에셀린이 우리 대화에 합류하며 테이블에 더 많은 사진을 올려놓았습니다. 이번에는 튀르키예와 한국의 가족 모임 사진들이 나란히 놓여 있었어요. 두 문화에서 조부모님들이 얼마나 존경받는지 보세요. 그녀가 말했어요. 그리고 중요한 순간에 가족 전체가 어떻게 함께 모이는지요. 어른들이 이야기와 전통을 젊은 세대에게 전해주고 있어요. 저는 그녀가 지적한 유사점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 공책은 주머니에 그대로 넣어둔 채였어요. 처음으로 저는 사실을 기록하지 않고 그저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큰 시험은 이틀 후에 찾아왔어요. 국제뉴스 에이전시가 지진 구조활동에 대한 기자들의 보도를 발표하는 세미나를 마련했습니다. 상사는 아침에 메일을 보내 평소처럼 훌륭한 사실 위주의 보도를 기대한다고 했어요. 저는 다른 기자들로 가득 찬 회의실의 연단에 서 있었습니다. 구조 장비와 복구 시간에 관한 숫자와 통계가 가득한 발표 슬라이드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말을 시작하자 제 입에서 다른 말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처음 한국인 구조대원이 갇힌 아이에게 말하는 것을 들었을 때 제가 말했어요.
저는 과도한 감정 표현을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들은 것은 더 강력한 무언가였습니다. 전문적인 힘과 진정한 배려를 동시에 담은 목소리였죠. 방안이 조용해졌어요. 이건 제가 평소에 하는 보고 형태가 아니었습니다. 단순한 사실과 숫자가 아니라 인상과 감정이 담겨 있었죠. 저는 한국인 구조대원이 괜찮아, 모든 게 잘 될 거야. 포기하지 않을게. 라고 말하는 오디오 클립을 재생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각 문장의 끝에서 어떻게 부드럽게 떨어지는지 들어보세요. 제가 말했어요. 이건 과도한 감정이 아닙니다. 이건 신중한 통제입니다. 이건 필요한 위로를 너무 많지도 너무 적지도 않게 정확히 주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계속 말을 이어가는 동안 제 손이 약간 떨리고 있었어요. 저는 20년 동안 오직 사실만을 보도해왔습니다. 그것이 진실을 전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믿었죠. 하지만 우리가 서로에게 말하는 방식, 우리가 말에 담는 배려 속에는 통계로는 담을 수 없는 진실이 있습니다. 청중을 바라보았어요. 몇몇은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고 다른 이들은 놀란 표정이었습니다. 방 뒤쪽에서 눈물과 자부심으로 빛나는 눈을 가진 엘로디를 볼 수 있었어요. 한국 구조팀은 생존자를 찾는데 가장 높은 성공률을 보였습니다. 저는 다시 사실로 돌아가며 계속했어요. 하지만 숫자는 그 이유를 말해주지 않습니다. 아마도 그들의 의사소통 방식이 신뢰를 만들어내기 때문일 것입니다. 아마도 진정한 전문성에는 권위와 친절함을 동시에 담아 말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 포함되어 있을 것입니다. 제가 말을 마쳤을 때 잠시 침묵이 흘렀어요. 그리고 방은 박수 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제가 어떤 발표에서도 받아본 적 없는 더 크고 더 오래 이어지는 박수였죠. 저는 제 경력에서 선을 넘었습니다. 사실만으로는 항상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인정했어요. 그리고 이상하게도 저는 그로 인해 약해진 것이 아니라 더 강해진 느낌이 들고 있었습니다. 세미나에서 제 발표가 끝난 후 많은 기자들이 저와 이야기하러 다가왔어요. 그들은 질문을 하고 서로 다른 문화권에서의 보도 경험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몇몇은 제가 말했던 것과 똑같은 고민을 해왔다고 털어놓았어요. 사실과 인간적인 감정 사이의 균형을 찾는 것, 다른 나라에 대한 자신의 고정관념을 넘어서 보는 법을 배우는 것 말이죠. 그날 밤 저는 호텔 방에 앉아 창문에 비친 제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유리창 너머로 로마의 불빛이 제 얼굴 뒤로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거의 제 자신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20년 동안 차갑고 사실만을 중시하는 기자로 알려져 왔는데 이제 동료들 앞에서 말이 사람들의 마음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했으니까요. 그때 파리에 있는 상사에게서 메시지가 왔어요. 흥미로운 발표였어. 당신에게서 기대하던 것은 아니었지만 어쩌면 우리가 들어야 할 말이었을지도 몰라. 내일 전화해. 상사가 화가 났는지 감명받았는지 확실하지 않았어요. 아마 둘 다일 수도 있었죠. 다음 날 아침 엘로디가 커피와 페이스트리를 가지고 제 호텔에 왔습니다.
그녀 얼굴에 떠오른 자랑스러운 표정은 제가 보도로 받았던 어떤 상보다 저에게 더 큰 의미가 있었어요. 아빠가 그렇게 말하는 걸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우리가 작은 로비에 앉아 있을 때 그녀가 말했어요. 아빠가 마음을 조금 열었어요. 얼굴이 뜨거워지는 걸 느꼈어요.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제 딸과도 쉽지 않았었죠. 중요한 걸 배운 것 같아 제가 그녀에게 말했어요. 기자가 되었을 때 나는 전문가답다는 것이 모든 감정을 밀어내는 것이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어쩌면 진정한 전문성은 어떤 감정이 언제 필요한지 아는 것일지도 몰라. 엘로디는 미소를 지으며 제 손을 꼭 잡았어요. 우리는 조용히 커피를 마시며 앉아 있었는데 몇 년 만에 서로 가장 편안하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콜로세움 근처 공원에서 에셀린을 만났어요. 우리는 관광객들이 고대 건물의 사진을 찍는 모습을 지켜보며 벤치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튀르키예와 한국 문화 사이의 연결고리에 대한 더 많은 자료를 가져왔어요. 우리 두 문화 모두 번역하기 어려운 특별한 단어들이 있어요. 그녀가 설명했어요. 한국어에는 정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는 서로 아끼는 사람들 사이의 깊은 유대감을 의미해요. 튀르키예어에는 muhabbet라는 비슷한 단어가 있죠. 이런 단어들은 두 문화가 얼마나 사람들 사이의 유대를 중요시하는지 보여주고 있어요. 저는 전문가라는 단어와 제가 지금 그것을 얼마나 다르게 이해하게 되었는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단어들은 사전적 의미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지진 구조 활동에 대한 전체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보통 제 기사는 숫자로 가득 차 있었죠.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구조되었는지, 얼마나 많은 장비가 사용되었는지, 작업이 얼마나 오래 지속되었는지 같은 것들이요. 이번에는 한국인 구조대원의 목소리와 그것이 갇힌 아이를 어떻게 진정시켰는지에 대해 쓰고 있었어요. 튀르키예 팀이 긴 구조 작업 중에도 사기를 높게 유지할 수 있었던 가족 스타일의 식사 휴식에 대해서도 적었습니다. 사실들도 포함시켰지만 그것들은 더 의미 있게 만드는 인간적인 이야기로 감싸져 있었어요. 파리에 있는 편집자에게 초안을 보냈을 때 긴장되고 있었어요. 이건 제 평소 스타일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녀가 거부할까요? 제 평판이 바뀔까요? 그녀의 답장이 빨리 왔습니다. 지금까지 중 최고의 작품이에요. 평소에 꼼꼼한 조사가 있으면서도 심장 박동이 느껴지네요. 일면 기사로 실을 예정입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파리로 돌아가기 위해 짐을 싸고 있었어요. 옷을 개면서 제 안에서 무언가가 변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 임무에서 예상치 못한 보상을 받았어요. 상이나 승진이 아니라 새로운 시각이었죠. 제가 가치 있게 여겼던 사실의 세계와 제가 피해왔던 감정의 세계 사이의 다리였습니다. 집으로 가는 비행기에서 저는 에셀린이 준 사진들을 보고 있었어요. 한국과 튀르키예 가족들이 식사를 나누고 함께 축하하고 어려운 시간을 통해 서로 지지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문화를 연결하는 것보다 다르게 만드는 것에만 초점을 맞춤으로써 제가 얼마나 많은 것을 놓쳤는지 생각했어요.
파리에 착륙했을 때 핸드폰을 켜자 상사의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새 임무 기회가 있어요. 서울에서 3주간 국제협력 취재. 관심 있나요? 6개월 전이었다면 저는 주저없이 거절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이렇게 타이핑하고 있었습니다. 네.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일상으로 돌아가는 길이 시작되었지만 저는 다른 사람이 되어 그 길을 가고 있었어요. 3개월 후 저는 서울의 붐비는 거리에 서 있었어요. 높은 건물들이 저를 둘러싸고 있었고 한글로 된 다채로운 간판들이 저녁빛 속에서 빛나고 있었습니다. 공기 중에는 길거리 음식과 자동차 배기가스 냄새가 섞여 있었어요. 사람들은 전화통화를 하거나 친구들과 웃으며 제 옆을 서둘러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재난구조팀에 관한 국제회의를 취재하러 왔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새로운 눈과 열린 귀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 통역사인 미니라는 젊은 한국 여성이 제 옆에서 걷고 있었어요. 그녀는 제가 현지 구조대원들과 대화하는 것을 도와주고 있었는데 그 중에는 제가 로마의 녹음 스튜디오에서 처음 들었던 그 남자의 목소리의 주인공도 있었습니다. 그를 직접 만나는 것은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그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키가 작았지만 꼿꼿하고 강인하게 서 있었습니다. 그가 미소 지을 때 눈빛은 친절했어요. 그가 갇힌 사람들에게 어떻게 말하는지 시범을 보여줬을 때 저는 다시 한번 그의 목소리에서 힘과 부드러움의 완벽한 균형을 듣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서울에서의 마지막 날이었어요. 제 공책은 이야기와 사실로 가득 차 있었지만 만난 사람들에 대한 관찰도 담겨 있었습니다. 사무실 책상 위에 가족 사진이 놓여 있던 모습, 점심시간에 동료들이 자신보다 다른 사람을 먼저 대접하던 방식, 사람들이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고 제 딸에 대해 물어보던 모습들이요. 그날 밤 호텔 방에서 저는 마지막 기사를 완성하고 있었어요. 그것은 다른 나라들이 어떻게 구조 방법에 대해 함께 협력하고 있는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독자들이 기대할 모든 사실이 들어 있었죠. 하지만 한국의 의사소통 방식이 빠르게 신뢰를 구축하기 때문에 어떻게 생명을 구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도 설명하고 있었어요. 저는 영상통화로 엘로디에게 잘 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곧 한국어 최종 시험을 볼 예정이었어요. 아빠, 마지막 날은 어땠어요? 그녀가 물었습니다. 저는 만난 사람들과 배운 것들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제가 한때 무시했던 이 문화에서 그녀가 본 것을 이제야 이해하게 되었다고요. 나는 한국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어, 제가 말했어요. 그리고 좋은 기자가 되는 것에 대해서도. 최고의 이야기는 사실과 마음을 모두 담고 있어. 파리로 돌아왔을 때 상사는 제 서울 기사들을 신문의 특별 섹션에 실었어요. 독자들은 제 이야기 속 사람들을 정말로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다는 편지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제 안에서 일어났어요. 저는 여전히 사실과 진실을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완전한 진실에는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고 서로를 배려하는지도 포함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 교훈이 제가 여정에서 집으로 가져온 진정한 보물이었습니다.